안녕하십니까, 피부과전문의 조시형입니다.
안녕하세요, 로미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원장님 요즘 날씨가 세상에나 너무 더워가지고 못 살겠어요.
네. 네. 아, 예. 네.
<laughs> 가만히 있어도 땀이 너무 많이 나고 특히 또 겨드랑이 땀이 많이 나서 제가 이번에 시술을 하러 왔습니다.
예, 안 그래도 들었습니다. 예.
네.
그 미라드라이 프레시가 겨드랑이 땀이 많이 나시는 분들에게 되게 효과적이고 흉터도 남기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없어서 빨리 치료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미라드라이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저희가 사 년 전에 영상을 찍었더라고요.
네, 네,
그때 원장님께서 이제 장비를 새로 구입하셨다고.
네, 네,
네. 그랬는데 사 년 동안 어떻게 많은 시술을 하셨나요?
네. 예, 많은 시술들을 하여 가지고 이제 기계라는 게 수명이 있다 보니까 새로운 기계를 또 최근에 다시 도입하게 되어서 새로운 기계로 이제 시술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시술을 받으시는데 냄새가 난다든지 땀이 조금 생활에 불편할 정도로 난다 하시는 분들이 더 찾으시는 추세입니다.
음, 네. 남성, 여성분 상관없이 다 많이 찾으시겠네요.
네, 남성 여성분들 다 많이 하시는 추세이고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더 신경을 쓰셔서 하시는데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수술에 비해서는 이제 바로 직장생활에 복귀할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더 찾으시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전에는 제가 들었을 때 남성분들을 주로 이제 액취증이라고 이제 칼로 이렇게 절개를 해서 시술을 한다고 들었는데 이거는 그냥 레이저기 때문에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한 건가요?
네. 네, 레이저라기보다는 마이크로웨이브라고 해서 피부 표면에는 손상을 안 입히고 겨드랑이 밑에 있는 땀샘들을 파괴시키는 겁니다.
음. 네.
모든 걸 파괴해가지고 땀이 아예 안 나는 게 아니라 많이 나는 것들을 줄이는 형태로 있습니다.
제모 효과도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일부 제모 효과도 있기 때문에 시술했을 때 이게 에너지가 전달되기 때문에 전달돼서 땀샘도 날아가고 모낭들도 일부 파괴되기 때문에 제모 효과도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메인 효과는 땀이나 냄새를 줄이는 거지 제모만을 원하지는 않는 거기 때문에 한번 하시고 나서 털이 아예 안 나는 게 아니고 많이 줄는데 줄고 나서 또 제모를 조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럼 미라드라이를 하면 약간 제모는 플러스 <laughs> 개념으로 일석이조 약간.
예, 덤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구나.
예.
그러면 시술을 할 때 마취는 어떻게 하나요? 아픈가요?
마취할 때 따끔한 거 빼놓고는 거의 통증이 없으신 편이라서 시술 받으실 때 굉장히 쾌적하게 받으실 수가 있는데 단지 시간은 좀 길기 때문에 이거
아프지는 않고 그냥 팔을 들고 한 시간 정도 있어야 된다.
아, 예, 그렇습니다.
네.
하고 난 다음에 조금 팔이 붓기는 하는데 수술에 비해서는 아주 작은 반응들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바로 복귀도 가능하시고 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그럼 시술하고 당일날 뭐 무거운 거를 든다거나 뭐 무리하게 힘가는 운동만 조금 자제하면 되겠네요.
예, 그렇게 한 며칠 동안은 무리하게 드시거나 아니면은 뭐 팔을 막 굉장히 움직이실 때 좀 지장이 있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 보통 그렇게 하시지 <laughs> 않잖아요.
음. 네. 네, 보통 그렇진 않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사 년 전과 변화가 있으시네요.
아기를 안아야 되는 그런 고충이. 네.
오늘 시술 받으러 오셨으니까 이제 시술 받으러 가시면서 제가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아, 떨립니다.
<laughs> 별로 아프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이제 시술 받으러 가보시죠.
땀검사상에서 땀이 많이 나 있는 부위가 여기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다 하실 건데 경계를 위에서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한 요 정도까지 할 예정입니다. 보통 하실 부위를 저희가 미리 마킹을 하고 중앙점들이 나중에 테이프를 하나 붙여서 인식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 더 찍고 있습니다. 이전에 땀검사상에서 땀이 제일 많이 났던 위치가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가 잘 포함되도록 경계를 표시했습니다. 마취를 할 건데 마취할 때 조금 따끔하신 편이긴 합니다. 점들이 전부 다 저희가 시술할 위치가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전체 에너지가 균일하고 빠지는 것도 없이 에너지가 들어갈 수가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하면 흡입이 되면서 표피를 잡아당기고 그 이후에 마이크로웨이브파가 나와서 땀샘을 파괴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에너지가 점점 점점 점 올라가고 있고 이때는 조금 에너지가 들어가고 있는 단계이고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 있는 부위에서는 이제 냉각되는 시스템입니다. 아프진 않으셨죠? 네.
느낌은 전혀 없어요.
네. 하시는 동안에 통증이나 느낌은 거의 없으시기 때문에 받기에는 되게 편한 시스템입니다. 어, 시술 잘 받으셨어요? 네.
네, 아주 편안하게 <laughs> 한숨 잔 것 같네요, 원장님.
네. 어, 그 마취할 때 좀 따끔한 거 빼놓고는 그 다음 느낌은 어떠셨어요?
어, 마취할 때만 조금 따끔하고 시술할 때는 전혀 느낌이 없던데요.
네. 아, 그렇죠.
마취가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예, 보통은 하시고 나면 불편하시는 거 거의 없으시고, 근데 하고 나서는 약간 팔이 좀 붓기 때문에 부어서 이제 팔 아래까지도 좀 부으실 수도 있고, 조금 움직이실 때 관절의 운동 범위도 좀 제한될 수는 있는데, 그건 부어서 그런 거기 때문에 며칠 지나시면 괜찮아지십니다.
네. 음, 네. 아, 네. 네.
그리고 좀 겨드랑이를 올리시고 하시는 거라서 좀 부끄러우실 것 같아서 저보다는 여자 원장님이 편하실 것 같아서 여자 원장님이 시술하시도록 도와드렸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예.
원장님이 하셔도 되는데. <laughs>
<laughs> 예, 뭐 다른 거 불편하신 거는 지금 현재는 없으시죠?
네. 네, 전혀 없고.
어, 외관상으로는 표시는 별로 안 나실 거고, 이제 멍울 같은 게 조금 생기실 수가 있고 땡기는 느낌이 조금 드실 수는 있는데 그건 시간이 지나시면 없어지실 거고, 어, 시술은 한 번만으로도 좋아지시는 분이 있고 한 번 정도 더 시술이 필요하실 수도 있기는 합니다.
네.
어, 땀 검사 결과에서 땀 많이 나시는 거 보셨죠? 이제 한 달 후쯤에 저희들 땀 검사를 다시 한번 하셔가지고 땀이 더 나시는지 그런 상태를 한번 더 체크해 보시는 것도 어, 상태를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원장님 특별한 주의사항 같은 게 있나요? 목욕이라든지 뭐 술, 담배.
외부에 상처가 있는 게 아니지만 안쪽에서는 조금 땀샘에 대한 상처가 있기 때문에 급격한 운동이라든지 헬스 같은 것들은 좀 한 일주일 정도 자제해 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일상생활 하듯이 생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요즘은 그냥 땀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나시는 분뿐만 아니라 이제 땀이 조금 많이 나셔가지고 약간 일상생활에 불편하다는 정도의 분들도 이러한 시술들을 통해서 배출량을 좀 줄이면 훨씬 생활에 편안하신 부분들이 있어서 많이 받는 추세입니다.
네. 계절 상관없이 다 받아도 되는 시술이네요.
예, 이건 계절에 상관없이 받으시는데 이제 여름에 보통 고생을 하시니까 여름 되기 전에 받으시는 게 좋고, 예, 받으시는 게 좋고, 뭐 여름에도 받으셔도 별 무방하신 시술입니다.
네. 아, 여름 전에 봄이라든지 겨울.
상처가 안 나시기 때문에 여름에 받으셔도 큰 문제는 없는 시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한 달 뒤에 뵙겠습니다.
예, 하늘 뵙겠습니다.